오케이, 오랜만에 징크스 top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징크스가 최근에 또 버프를 받았죠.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징크스 한번 방관 징크스로 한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라고?
스근하게 한번 해볼게요.
안 들려.
방관 징크스.
듣고 싶지도 않고.
아, 근데 top 정글이 듀오라 가지고 조금 걱정되네. 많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요즘 확실히 top은 정글이랑 듀오 하긴 해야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쳤어.
이런 거 보면은 정글이랑 듀오 해야지 마음이 편하거든.
의사도 그러더라고. <laughs>
케넨 상대로는 쉽진 않을 거예요, 확실히. 근데 버프된 징크스라면 가능할지도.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천천히 파밍해주면서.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짤짤이는 잘 넣고 있긴 한데. 나이스. 어, 수확 겨우 뜯었네. 우선 우리 팀 이제 정글은 내려가는 동선. top 정글이 듀오다 보니까 조금 위험해서 여기 좀 깊숙하게 요즘 와드 박는 게 좋습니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여기다가
아, 깽판 칠 차례였지.
팀 올라오는 무빙. 저는 이제 바위게 먹고 한번 들려주겠죠, 얼굴. 아마 딱 오죠?
얌전하게 놀아볼까? <laughs> 막 이래.
막 듀오라 가지고 한번 무조건 들려줄 것 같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수확 하나 뜯어주고. 오케이, 육 렙 찍었고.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뭐야, 어디 갔어? 뭐 어디서 집을 간 거지? 수확 삼 스택 좋긴 해. 포션까지 깔끔하게 나왔어. 템트리 육 렙 케넨이라서 한 방에 들어와가지고 죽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잠깐!
방관에 이제 치명타 딱 섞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오, 잘 맞췄다 그래도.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가비.
비밀이야?
방관에 치명타 쓱 가면은 이번 판 뭐 애들 뭐 좋아 죽겠는데? 티모, 케넨, 뭐 카이사, 후웨이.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 아프다. 그렇지, 깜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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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버프된 징크스야 친구야. 오만 징수 뭐 인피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될 듯? 이러면 방관이에 치명타를 가면 좋은 점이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어차피 공속 이렇게 징크스랑 다르게 딜이 야무지게 뽕이 뽑혀요. 아, 저기 와드 있는 거 못 봤네.
딱 날려버리면 돼. 생각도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개꿀. 와, 이거 무빙 뭐야.
동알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이득! 친구라고 갱킹 바로 와주네. Good good.
와, 프리징까지 박수. 내가 후반에 좀 이따 내가 방관으로 아주 찢어줄게 친구야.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잠옷이 아니라 이거 저 뭐 그거잖아, 짱구. 짱구 옷이잖아, 짱구 옷. bottom도 잘하고 있고 미드가 조금 불리하네. 미드가 많이 불리하네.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와, 또 잡았고.
웃어봐, 종탁이가 장난하는 거야.
그렇지.
얌전하게 놀아볼까? 맞네.
이번 판 아주 미쳤는데? 이번 판 정글 잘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기도 확실히 게임이. 근데 미드만 조금만 집중해주면 돼. 미드야 제발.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미드야 부탁할게.
차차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개깝이다.
울트라 메가 폭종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아우, 아까워.
제압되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깝죽이 카투 이 새끼야! 너무 깝춘다. 다 예상이 됩니다. 예상이 돼요 이 친구야. 아주 열받지, 아주 열받지.
진정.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바이바이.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깔끔하고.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됐어. 그냥 거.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우! 에스! 아, 쟁카스타!
더블 킬.
미쳤네 그냥. 존나 세네. 아, 사일러스 잘한다. 이거 너 티모 혼, 아니 케넨 혼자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제 카이사 마킹 해줄게 마인드.
지루해지는데.
이번 판, 아 이번 판 아주 잘 풀렸어. 뭔가 다 아다리가 좋아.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자, 미드 궁 쓴 거 그냥 쓰는 족족 맞고, 그지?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잘 커도 케넨한테 한 방 날 수가 있어. 조심해야 돼. 이건 잡았죠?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이게 징크스, 이게 징크스.
당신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정장의 화신. 와, 버프된 징크스. 이게 초반 이제 원래 징크스가 후반이 좋잖아.
바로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근데 초반을 버프 시켜줬거든. 뭘 버프 시켜줬냐? 사정거리랑 이제 이 데미지를 버프 시켜줬어. 그래서 그 사정거리 빨로 초반을 넘긴 거잖아. 플러스 이제 이 데미지로 아까 한번 잡기도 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받아라.
까비.
당신은 전설적.
빵! 아, 아. 아, 이건 더, 덫을 너무 못 깔았다. 오케이, 인피 나왔고요.
맘대로.
여기서 밤끝 가면 됩니다. 왜 밤끝을 가냐? 저기가 이제 선으로 물었을 때 좋은 애들이 많아. 뭐 케넨, 뭐 그리고 뭐 후웨이한테도 스킬 맞으면 좀 힘들고, 그다음 노틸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밤끝 가면서 방관 올려주면서 치명타는 두 개만 가도 충분히 세거든요.
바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큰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두 계획된 거야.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가비. 와, 이걸 못 죽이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밀이야?
게임이 갑자기 이거 아까 즐길 때랑 다르게 조금 많이 힘들어져가지고.
바이바이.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의 전설.
셋, 둘, 하나, 발사!
여기서 마지막 템 라위 갈게요. 라위. 밤끝 가지고.
이.
야, 게임이 쉽지가 않다 오늘 한 판 한 판이. 사일러스가 끝까지 잘해줘서 다행이다.
도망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당신의 전설.
와우! 에스 아 젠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승리.
이거지. 그냥 혼자 빡캐리 해버리진 않았고 사일러스도 잘했어. 어, 인정. 사일러스도 충분히 잘했다. 이거 혼자 일 대 구급은 아니었고. 아, 생각해보니까 잊을 뻔했네. 사일러스의 그 노고를 잊을 뻔했어. 잘했다잉. 야무지게 또 일 등, 딜량 일 등. 존나 불안불안해서 게임하면서, 어? 게임하면서 막 불안불안했지만 그 불안함 확실히 그래도 안정적으로 게임을 했다는 점 여러분들. 이거는 또 구독 한 번씩 해줘야지. 아직도 요즘, 요즘은 또 메타가 달라졌어. 어? 구독 이제 뭐 이제 누른다. 이제는 약간 또 메타가 달라져서 추천 영상 뜨는 걸 본다. 구독 안 누르고. 그래, 봐주는 건 너무 고맙지만 이젠 누를 때가 됐다. 이런 말입니다. 구독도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